변화하지 않고 예전의 스타일로 사업을 계속 영위하는 것은 앉아서 재앙을 기다리는 것과 같다. 경영학의 대가 피터 드러커의 말입니다. 이 말은 경제와 관련된 사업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변화하지 않고 예전의 스타일로 노년을 보낸다면 앉아서 재앙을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는 의학기술 덕에 100세 시대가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1958년에서 1971년생들의 경우 100세에 도달할 확률이 43에서 49%라는 연구 결과가 있기도 합니다. 장수로 인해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들을 개인은커녕 국가 차원에서도 대비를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넋놓고 아무 준비 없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은퇴를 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오래 살 가능성이 높다는 불편한 진실을 적극 받아들이고 다양한 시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하나, 몸은 늙어도 생각은 늙으면 안 된다. 어떤 사람은 SNS는 인생의 낭비라고까지 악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SNS의 긍정적인 측면도 당연히 존재합니다. 연결되고 소통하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 것이나 마찬가지인 시대입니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는 젊은이들의 전유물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나이 많은 사람들은 이런 걸 당연히 못해요. 이런 걸 평생 해본 적이 없어서 힘들어요. 관심 가지고 배우기가 귀찮아요. 새로운 매체를 접하고 익히는 속도는 젊은 사람보다 당연히 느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변화하기 자체를 거부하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일까요? 변명거리만 찾는다면 새로운 소통 창구가 주는 긍정적인 것들을 놓치게 됩니다. 매일매일 새롭고 엄청난 정보에 손쉽게 접근할 수 있고 잘만 활용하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도 얻을 수 있습니다. 같은 취미를 가진 새로운 친구를 만나볼 수 있고 평소에 늘 다니던 식당이 아닌 새로운 맛집을 찾아낼 수도 있습니다. 항상 해왔던 행동과 습관에서 벗어날 계기를 마련해주는 건 분명합니다. 이때까지 했던 나의 생각이 틀렸을지도 모른다는 유연성을 주기도 하며 시대가 바뀌어 그때는 맞았지만 지금은 틀린 무언가를 깨닫기도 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당장 스마트폰에 어플을 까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둘, 패션은 명함이자 이모티콘이다. 미국 뉴욕타임즈의 유명한 칼럼니스트인 윌리엄 세파이어는 자신의 칼럼에서 lookism이라는 단어를 처음 사용했습니다. 미국 젊은이들의 가치관 속에 외모도 중요한 사회적 능력이다라는 인식이 자리 잡고 있다고 지적하며 쓴 표현입니다. 이런 인식은 우리나라의 경우 심하면 심했지 덜한 상황이 아닙니다.
단순히 얼굴이 예쁘고 잘생겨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얼마나 자기 자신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가꿀 줄 아는지가 경쟁력이 되었습니다. 성형을 해서 바꾸는 것보다 훨씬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패션에 대한 관심과 노력입니다. 외모도 중요한 사회적 능력이다라는 말은 나이가 들었다고 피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나이 든 사람이 패션의 강점을 가질 때 훨씬 큰 효과와 경쟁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한 번쯤은 들어봤을 패셔니스타 닉 우스터만 보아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셋, 건강해야 장수도 의미 있다. 모든 걸 다 가졌지만 건강을 잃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인생의 후반전을 맞이하면서 젊을 때는 몰랐던 것들이 크게 느껴집니다. 젊을 때처럼 음식 관리도 전혀 하지 않고 자고 싶을 때, 일어나고 싶을 때 마음대로 하고 언제 뛰어봤는지, 언제 걸어봤는지 기억도 안 날 만큼 자리에만 있다면 후반전을 뛸 연료는 이미 바닥나고 없을 것입니다. 대단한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말길 바랍니다. 지하철역에 에스컬레이터를 타지 않고 계단만 걸어보길 바랍니다. 버스를 타고 집에 갈 때 두 정거장 전에 내려서 귀가해보세요. 너무 고층 빌딩이 아니라면 엘리베이터가 아닌 계단을 이용해보세요. 작은 시작을 1년 이상, 최소 한 달 이상이라도 견지해보길 바랍니다. 그레이트 그레이. 30년 넘게 중국권에서 주재원과 법인장을 지냈고 중국에서의 풍부한 경험으로 중국어 교육기업의 교육가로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지성원 작가님의 책입니다. 소문난 패셔니스타, TV 광고와 화보 모델로도 데뷔했을 만큼 열정적인 삶을 살고 있는 그 끊임없는 변신과 새로운 도전으로 세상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돈만 충분하면 은퇴 준비는 끝났다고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인생 2막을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여러분께 이 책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느낌 있는 책을 읽어주는 느낌책이었습니다.